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쌤입니다. <clears throat> 자, 현재 시간 어, 팔월 이십오일 일요일이죠. 예. 팔월 이십오일 현재 시간 십팔 시 여섯 시죠. 여섯 시 삼십 분 딱. 예. 십팔 시 삼십 분입니다, 여러분. 예. <clears throat> 토요일 날 방송을 잘 안 하다 보니까 여러분 시황이 궁금하겠지만은 사실 아무리 이리 보고 저리 보도 특별하게 방송할 게 없습니다. 계속해서 지난 금요일이라든지 금년 목요일 했던 시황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큰 시황이라는 것은 여러분 잘 바뀌지 않습니다. 어, 사람이 시황이 바뀌는, 자주 바뀐다는 것은 일관성이 없다는 거고 시장을 못 본다는 소리입니다. 자, 크게 시황을 안 보면은 계속 똑같은 말이죠. 코인 방향 나오기가 쉽지 않다. 거래량이 떨어지고 지금 완전히 샌드위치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여러분, 어, 정말로 수급상으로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 할까요? 참 쉽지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객관적으로 시장을 한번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 시장을 볼 때 현재는 여러분 비트코인보다는 애플이나 리플을 보셔야 됩니다. 애플이나 리플, 아, 에이다는 애플이 아니죠. 제가 애플이라 하는 이유는 지금 오늘, 예, 뭡니까? 주식 어제 미국장 때문에 지금 애플이라고 <laughs> 말씀드리는데, 에이다와 일단 리플, 에이다 리플 한번 보시면은 에이다가, 에이다하고 리플을 여러분 잘 보시면은 전체 시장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어, 비트코인이나 이더를 보는 것도 전체 보기 좀 그렇지고요. 그다음 소형 알트 여러분 순환 펌핑 나오는데 그거 봐서도 안 되죠. 어, 전체 시장이죠. 아, 이제 코인 시장이 이렇게 움직일 것 같다 할 때는 에이다와 리플이 좀 낫습니다. 그래서 큰 흐름의 어떤 기준으로 잡아라. 에이다 리플. 자, 최근에 소형 alt들이 순환 펌핑하고 있죠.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그니스, 엔진, 뭐 여러분, 어, 티티 뭐 이상한 것들 많이 올라오는데 소형 alt들이죠. 물론 요 소형 alt들이 저도 지난 목요일부터 그랬죠. 목금, 예, 지난 목요일부터 아, 단기 트레이딩은 가능하다. 왜 그러냐? 현재 에이다나 리플이나 여러분 정상적인 우리 우량 코인들이 어떻게 움직일 방법이 없으니까 결국은 소형 alt 순환 펌핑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제 여러분, 어, 어제 정도로부터 순환 alt 순환 펌핑이 제가 봤을 때 마무리 단계입니다. 어제나 오늘 들어가면 여러분 또 고점에 몰립니다.
지금까지는 순환 alt들 일 파, 이 파, 삼 파. 이 번에 잡으면은 일 파 녹나서 이 파에 한번 잡으면 삼 파는 먹을 수 있는데 지금은 사 파, 오 파가 아니고 내려오는 파동에 가깝습니다. 이제 저점에 잡으면은 살짝 반등수가 빠지는 이 A 부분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소형 alt 저는 매매 안 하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지금 들어가면 뒷북칩니다. 그 소형 alt들은 항상 일 파 강하게 올라가고 눌리면 이 파 줄 때 잡아가지고 삼 파만 먹고 노는 게 좋고, 그리고 항상 제가 그러죠. 본전과 고작전. 어, 이번에 잡으면은 자기 꼭 더 올 것 같으면은 로스컷을 본전에 잡고 버티는 상승할 때는 정도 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 소형 alt들이 펌핑한다는 소리는 뭡니까? 근본적으로 장이 지루하다는 뜻입니다. 할 게 없죠. 이제 돈이 갈 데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비트코인 하던 돈, 리플 하던 돈, 갈 데가 없으니까, 할 일이 없으니까 여러분 소형 alt도 순환 돌리는 겁니다. 또 그리고 어, 소형 alt들의 어떤 세력이랄까요? 그 사람들이 살짝 살짝 올려버립니다. 올려버리면 아, 많은 코인 중에 눈에 확 띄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돈들이 놀고 있는 돈들이 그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전에 이것도 여러분 다 주식시장에서 다 써먹던 방법이다. 그래서 장이 썩 안 좋을 때 소형 alt들이 순환한다. 뭐 이 정도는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이 지루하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음, 오늘은 미국장 여러분. 아, 어제 미국장이 급락을 했는데 어, 미국장 어, 자, 지금 미국장 여러분. 아, 미국장이 중요합니다. 어제 지난 금요일 미국장이 급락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미국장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짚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미국장 etf 하시는 분들 여러분, etf 하시는 분들 어, 등등 주식하신 분들, 특히 etf 하시는 분들 지켜봐야 됩니다. 자, 일단 코인부터 간단히 하고 여러분 미국장 바로 분석하겠습니다. 자, 이제 코인은 어차피 한번 보시면은 아, 뭐, 뭐라 제가 말씀을 드리기가 힘듭니다. 한마디로 점입니다. 점. 점이고, 어, 최근에 티티씨 같은 이런 놈들 여러분 펌핑 시켰죠. 한번 봅시다. 삼십 분 차트. 예. 티티씨 같은 이런 놈들 펌핑 시키고, 그 다음에 이그니스도 이런 펌핑 한번 시키고, 이그니스도 펌 이렇게. 그래서 이번에는 그래도 솔직히 이그니스, 프로토콜, 여러분, 세타푸엘, 예, 등등. 물론 이더 클래식은 여러분, 어, 다르지만은, airdrop 때문에 그렇지만은, 아, 이런 종목을 올렸는데, <clears throat> 사실 뭐 단기매매 하시도 이번에도 한 지난 목요일 정답 봤, 제가 봤을 때 목요일입니까? 예. 어, 그때부터는, 어, 어제까지, 어제까지는 그래도 단타 괜찮았습니다. 예. 어, 이런 케이스가 많습니다. 장이 지루하면은 결국 alt, 소형 alt도 펌핑시키고 테마 코인 또는 여러분 끼는 종목, 끼는 종목 뻔합니다. 여러분 한때 돌렸던 놈들입니다. 다 자세히 보시면은, 어, 한때 돌렸던 뭡니까 여러분? 이그니스. 그 다음에 쭉 보면은, 음, 온톨로지도 뭐 가끔 그러겠죠. 스톰, 세타퓨엘 뭐 옛날에 다 여러분 정가가 있었던 놈들 돌립니다. 근데 오늘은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은 아니다 봅니다. 지금은 이제 찌끄레기 날 돌립니다. <laughs> 근데 지금 도는 놈들은 별로 좋은 놈들이 아니고 그래도 좀 일찍 돌은 놈들이 그래도 좀 끼는 놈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지금 이제 소형 alt 펌핑하는 종목은 저는 개인적으로 매수하는 거 반대다 이런 말씀드리고, 자, 어 우리가 주 종목을 한번 봅시다. 비트코인부터 한번 보면은, 자, 에이다부터 한번 봅시다, 여러분. 자, 두 시간 차트인데 뭐 지금 아, 리플 보시면은 리플입니다. 리플. 리플 여러분 팔월 십오일 오후 세 시 요 A가 이런 이런 바닥 찍었거든요. 이 바닥을 찍고 사실은 뭐 일 번은 당연히 올라온 건 맞았지만 여기, 여기서 이렇게 한번 올라와야 합니다. 이 번 또는 여기서 삼 번은 올라와야 되는데 지금 거래량이 완전히 이런 점으로 붙어버렸습니다. 뭐 상당히 저, 요 지점 중요했습니다. A 지점이 중요한데 바닥은 찍긴 중기로 바닥을 찍긴 찍었는데 치고 올라왔어야 되죠. 한 최소한 삼 번까지는 올라왔어야 되는 이 위로, 요 B 위로는 올라와야 되는데 그렇지는 못하고 거의 그냥 그러니까 더 밀리진 않지만 더 올라오지도 않는다 이 정도인데, 이것은 여러분 크게 보면 다 조금 이유는 있습니다. 이제 앞에 장대 나중에 봅시다. 자, 일단 그렇고 에이다도 그렇고 여러분 캐시도 그렇고 캐시입니다. 캐시, 캐시, 이더 뭐 한마디로 말하면은 어떻습니까? 어찌 하오리까? 어찌 하오리까? 뭐, 파동이 뭐가 여러분 이거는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들면은 누군가 여러분 아까 알트코인 순환신기처럼 누군가 한번 흔들 수도 위로처럼 흔들 수도 있고 아래가 흔들 수도 있지만은 쉽게 놓진 않고 흔들더라도 제자리 돌을 확률이 크고, 그 다음에 보통 우리가 이럴 때는 움직여 나서 따라가라 합니다. 움직여 나서 따라가라. 그래서 어, 뒤따라가야지 미리 예측해서 하시는 건 좋지 않다. 꼭 예측을 한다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에이다가 그마, 그나마 좀 움직이죠. 에이다가 그나마 좀 움직입니다. 에이다가, 예, 그래서 에이다가 그나마 좀 움직이고, 뭐, 에이다는 뭐 낙폭이 좀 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A 찍고 B 찍고, 그래서 저는 에이다 크게 폭은 아니라도, 어, 단기 매매 괜찮다 봅니다. 아까 보니까 한 시간 차트 정도로 이런 트레이딩 정도도 괜찮다. 그래서 에이다도 뭐 꼭 한다면 짧게 해가지고 이십, 십이 상봉 나면 한 시간 차트입니다. 한 시간 차트에서 이십 상봉 나면 매도하고 이십 상봉 매수하고, 여러분 상방에 매수하고 또 사 부세 상봉 놓으면 매도하고 정도 짧게 몇 프로입니까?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움직일까? 많아봤자 뭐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어, 그나마 좀 낫고 그 외에는 여러분 다 똑같습니다. 심지어 제가 보니까 지금 라이트하고 여러분, 어, 라이트를 좀 보자. 이 라이트입니다. 라이트하고 이제 여러분 캐시를 좋아하지만은 장이 이렇게 안 올라가면 라이트하고 캐시가 상대적으로 좀 강했던 놈들이 또 조금 안 좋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 자, 전체 똑같은 이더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자, 여기서 지금 여러분 방향이 없죠. 원래 일 번에서 바닥을 찍었는데 이제 올라가 줄 자리에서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동상도 제가 봐도 거의 수렴인데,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어, 뭐 추측을 하자면은 에이다하고 리플이 너무 많이 내려왔죠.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습니다. 사상 최저점이거든요. 크게 내려가지는 않을 거고 옆으로 왔다 갔다 할 거다. 근데 에이다하고 리플이 빨리 반등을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빨리 반등을 해야 돼요. 만약에 반등을 못하면은 의외로 비트코인이 지금 상대적으로 라이트하고 비트코인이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간 편 아닙니까? 그래서 비트코인 특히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간 비트코인하고 라이트 같은 게 에이다하고 리플이 못 올라가면서 잘못하면은 살짝 한 번 더 내려올 수도 있다 봅니다, 저는. 자, 물론 에이다하고 리플이나 다른 것은 여러분 계속 횡보 정도 수준에 움직일 거다. 그러나 어, 비트코인이 에이다하고 리플이 빨리 반등을 안 하면은 어, 비트코인이 살짝 한 단계 더 내려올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좀 예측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뭐 지금 장에서는 빨리 에이다하고 리플이 바닥에서 올라와야 되거든요. 장이 살아나려고 하면은 올라와야 되는데 못 올라온다는 소리는 어, 조금 상대적인 기적이 그동안 많이 올라갔던 놈이 좀 더 내려오기 때문에 어, 비트코인과 리, 비트코인과 라이트가 좀 더 내려올 수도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어, 파동상으로 여러분 현재 지금 거의 뭐 수렴입니다. 뭐 손대기가 그렇고 거래량도 완전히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뭐라 제가 어떻게 말씀드리기가 참, 음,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다시 에이다나 리플을 우리가 한번 보면은 이오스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clears throat> 어, 좀 파동을 가지고 이야기할 때도 아니고 여러분. 자, 여기서 리플 우리가 보시면은, 어, 리플이 이 지금 여러분 이 저점도 깨진 상태거든 말이죠. 이건 참 깨지면 안 좋은데 이 저항대는 상당히 큰 저항대인데요. 지금 그래서 여기 여러분 이 번 저점, 사상 최저점하고 일 번 저점하고 사이까지도 내려와 버렸다는 소리예요. 지금 주가가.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어, 위에 일 번 저항대, 원체 큰 저항대 저걸 안 무너지면 안 되는데, 그래서 저걸 뚫고 올리기 힘들고 이 번 밑으로 깨진다는 소리는 여러분 사상 최저점 아닙니까? 그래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거죠. 빠르게 반발성 치고 올라와 가지고 최소한 리플이 한 지금 사백 원대 뚫 정도는 살짝 뚫어줘야, 아, 삼백칠십, 팔십 원대는 뚫어주고 일 번 위로는 올라와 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상대적으로 힘이 없다.
그러니까 가격이 산데도 불구하고 반등이 빨리 안 올라온다는 소리죠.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지금 타이밍도 좀 지났습니다. 어, 우리가 어떤 주식이라든지 하면은 여러분 빠지면은 상당히 빠지면 저가시에 매수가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리플 이런 것들 내려오면 저가시가 들어옵니다. 들어오면 확 들어가 확 당겨줘야 되는데 그 반발력도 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하여튼 지금은 박스권 매매 계속해서 리플하고 에이다 같은 종목들이 더 내려오지도 못하고 이 저점 더 올라가지도 못하고 뭐 이런 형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그러되면은 상대적으로 아까 비트코인이나 라이트 쪽에 그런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어, 지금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다. 여러분 코인 시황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여러분 이제 여러분 주식 시황을 간단, 주식 etf 글로벌 시장 분석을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미국장이 어제 여러분 급락을 했거든요. 이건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여러분. 지난 금요일에도 말씀드렸죠. 아, 미국장 급락인데, 예, 어제 여러분 잭슨홀 미팅에서 연준 의장, 에프오엠씨 의장 파월이 연설을 했는데, 아, 어제 연준 의장이 여러분 뉘앙스를 금리를 인하할까 말까 애매하게 말해버렸습니다. 트럼프가 그렇그럼 여러분 한마디 했지 않습니까? 파월보, 예, 금리 좀 인하해라. 그것도 영 점 오 비피에스, 여러분 영 점 오 비피에스 있습니다. 까먹지 말고 영 점 오 퍼센트 생각하시면 된다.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해라. 이렇게 압력을 많이 했는데, 어, 파월이 미친 채 군대말 하면 여러분 뭡니까? 못 빨아라 하면서 미친 척 했죠. 미친 척 하면서 인하할까 말까 이런 식으로 뉘앙스를 풍긴 겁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여러분, 어? 금리 인하를 안 할까? 구월에서 금리 인하를 적게 할까? 기대했던 영 점 이오는 당연히 하는 걸로 봤는데, 그래도 영 점 오까지 해주면 thank you라 봤는데, 아, 파월 영 점 이오 또는 안 할 것 같은 분위기를 딱 풍기네. 바로 여러분, 어, 발표 후에 트럼프가 뭐 했는지 아십니까? 트위터에서 또 파월 욕 한마디 했죠. 소새끼, 누구 말보다 스바로마, 에스비? 스바로마 뭡니까, 여러분? 예, 예, 보시면 여러분 유명한 그, 그, 그분 한번 있습니다. 유튜브 하시면 있습니다. 그 형님, 스바로마 한번 날렸죠. 어? 소새끼 하면서 파월을 엄청나게 비판했죠. 그러면서 어젯밤에 금요일날 미국장이 난리 났습니다. 자, 이것은 여러분, 막 이거는 둘째 문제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시 저 중국의 그 여러분 관심 문제하고 또 터지면서 여러 복잡하게 나왔는데, 어, 그래서 칠월 금리 인하, 인하하고 패턴이 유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했죠. 금리 인하하기 전에 여러분 주가 좀 땡겼다가 금리 막상 인하 살짝 하면 토이 낸다고 항상 칠월 그대로입니다. 칠월과 비슷합니다, 여러분. 어, 비슷하고, 요 관계 여러분 깊이 연락하면 여러분, 어, 상승미소님이라고 여러분 유튜브 치시면 나옵니다. 상승미소.
자, 이분 잘 설명 잘 해놨습니다. 요분 방송 어제 방, 오늘 방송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요 관계, 금리 관계에 대해서 설명 잘 해놨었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중국과의 무역전쟁이 의외로 여러분 뭐 심화될 가능성이 좀 생겨버렸는데, 물론 이, 이, 이런 관계는 정치적 문제는 여러분 땡겼다 밀었다 땡겼다 밀었다 저끼리 장난칩니다. 그럼 주가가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치긴 치는데, 그래서 조금, 그래서 어제 애플이 한 굽이 터졌습니다. 한 사 퍼센트 이상 빠졌죠. 애플이 중국의 영향이 좀 큽니다. 중국 시장 영향이 크기 때문에 코피를 터졌는데, 전체 여러분 다시 한번 시장을 한번 봅시다. 자, 그래서 미국장을 한번 여러분 봅시다. 자, 어제 미국장, 어, 다우존스가 여러분 이 점 삼칠 퍼센트 빠졌습니다. 나스닥은 삼 퍼센트 빠졌습니다. 반도체는 사 퍼센트, 평균 한 이 점 오 퍼센트 빠졌다 보십시오. 이 점 오 퍼센트 큽니다, 여러분. 이 점 오 퍼센트면 우리나라 내일 아침, 어, 갭 하락이 여러분 한 십오에서 이십 포인트. 옛날 같으면 아니죠. 더 큽니다만, 우리가 천구백이면 이십 포인트 사십인데, 네, 이십, 뭐 이십 포인트 전후로 빠진다 봐야 됩니다. 종합주가 내일 아침 갭 하락이 좀 크게 나옵니다. 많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그동안 뭐 원체 만성이 돼 갖고 생각보다 뭐 미국 영향을 옛날보다는 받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중요한 것은 여기서 미국장의 어떤 추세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미국장 추세. 그래서, 어, 이 점 오 퍼센트는 상당히 큰 겁니다. 예. 나스닥 삼 퍼센트 빠졌는데, 예. 그래서 요걸 이제 우리가 좀 구체적으로 보시면은 차트는 보죠, 여러분. 자, 그래서 이게 여러분 미국장 차트 우리가, 어, <clears throat> 여기 에스앤피 차트인데 여러분 나스닥 차트보다도 에스앤피 차트가 낫습니다. 에스앤피 차트를 한번 쭉 보시면은, 아, 여기 조금, 예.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세히 한번 보시면은 이것은 이렇게 이렇게. 원래 미국장이 여러분 최근에 좀 안 좋았죠. 안 좋았습니다. 빠졌습니다. 안 좋았는데 <clears throat> 요 부분, 요 B 부분이 최근에 많이 올라왔죠. 여기 여러분 금리 또 우리 트럼프가 압력을 넣으면서 아 이번에 구월 달에 금리 좀 인하할 거다. 그래서 계속 뉘앙스 풀려, 풍겼고 인하해라 이래서 그래서 요거 때문에 올라간 겁니다. 어제 한 방에 여러분 C에서 한 방에 여러분 사 일 올라간 그대로 토해내버렸죠. 어, 금리 인하할 수도 있고 콩만침 하겠다 이 소리죠. 영 점 이오 하든지 못할 수도 있다 하는 바람에 그 뉘앙스 어제 한 방에 터진 겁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건 지금 미국장 흐름, 이 흐름이 어떻게 이렇게 계속 올라오느냐, 내려가느냐, 이게 이제 추세가 중요하거든요. 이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그래서 차트 한번 보면, 어, 어제 애플이 한 방에 맞는데, 뭐 어쨌거나 이 추세가 나스닥을 한번 볼까요? 음, 그래서 나스닥을 보시면은 여기 나스닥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예. 나스닥도 여기서 며칠 올라가던 부분이 하루 만에 여러분, 이게 하루 만에 여러분 장대 뭉 터져버렸죠. 그래서 이제 이 흐름이 이렇게 가다가 올라가야 되느냐 내려와야 되느냐 이게 중요한데, 추세가 일단은 뭐 단기적으로는 좀 조심해야 된다. 아, 어제 하루 빠졌지만은 어, 내일 하루 반등하고 추가 빠지느냐, 또 뭐 호재 또 많이 빠지면 여러분 또 호재 또 터집니다. 빠지면 호재 터지고 빠지면 호재 터집니다. 아, 주가 빠지면 여러분 또 금리 많이 내릴게, 이런 식으로 이야기 나오는데 원래 주식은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큰 흐름, 큰 맥이 이게 어디로 갈 것이냐. 개인적으로 저는 큰 맥은 이게 이렇게 이렇게 조금 더 내려올 확률이 크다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제가 etf 웬만하면 천구백오십 위로는 팔고 천구백오십 밑으로 잡을 준비해라. 추격 매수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게 지금 현재 글로벌 시장이고, 이러면 금, 금은 반대죠. 그래서 어제 장이 빠지면 금은 이렇게 장대 양봉 터지면서 올라옵니다. 참고하시고 다시 조금 세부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어제 미국장의 흐름이 어떻게 났는지. 자, 이게 이제 미국장 흐름입니다, 여러분. 아, 미국장 흐름. 어제 장 출발, 아, 여기서 열 시, 예, 열 시, 요, 자, 열 시 삼십 분에 출발하거든요. 어제 나스닥이 여기서 출발했습니다. 자, 일 번에서는 미국, 어, 중국 관세 붙인다 해서 또 악재가 좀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 번에서 다시 올라갔죠, 어제. 어, 그러니까, 어, 밤 열두 시, 여기, 밤 열두 시입니다. 열두 시. 열두 시 전에 이 번에서는 미국, 어, 에프알비, 즉, 버냉키, 아, 버냉키 아니죠. 파월. 파월 의장 발표가 있었습니다. 연준 발표. 근데 했으면서, 아, 사람들이 기대감으로. 아, 여기서 주가 올라간 것은, 아, 파월 의장이 방송을 하면서, 연설을 하면서, 야, 아, 사람들이, 아, 금리 인하겠지. 금리 얼마나 인하할지 기대를 했는데, 막상 발표가 있어 열 시, 열한 시, A 정도에서 열한 시에 끝났는데, 내용을 보니까 별 내용이 없어요. 내려온다, 올린다 말이 없는 거죠. 애매하게 말해버린 겁니다. 파월 의장이. 그 시장에서 보니까 이게, 아니, 금리 인하를 해야지 왜요? 뭐지, 뭐지? 이랬습니다. 그래도 주가가 좀 반등을 했는데, 어, 아마 요 B 정도에서 이런 트럼프가 트위터 날렸습니다. 날려가지고, 스바로마 팍팍 내리고 뭐하노 하면서 파월 의장을 <laughs> 어, 욕을 많이 해버렸습니다. 우리 트럼프가. 그래서 이제 시장에서 좀 느낌상 분위기상, 아, 파월 의장이, 아, 개긴다 이거죠. 소위 말하면은 뭐 금리 못 내릴 수도 있고 영 점 오 내릴 수 있다. 아, 터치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시장에 분석이 되니까 이게서 확 빠진 겁니다. 일 번. 그 다음에 여러분 이 번까지 확 빠지면서 여러분 어제, 어, 초전 박살 났습니다.
어제 정말 엄청나게 빠졌습니다. 이게 어, 생생하게 어제 우리가 세 시까지 봤죠. 우리는 어제 방송을 제가 여러분, 예, 금요일 날 세 시까지 방송하면서 생생하게 봤는데, 음, 대신 여러분 하락으로 베팅하신 분들은 또 에, 짭짤하게 먹었습니다. 자, 요런 현상이 이제 생겼는데, 어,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 뭐 선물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이게, 어, 선물로 말하면 뭐 삼십 분 차트입니다. 삼 분, 나스닥 삼십 분 차트인데 여기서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그런 현상인데, 자, 문제는 이제 이게 아니고 이제 우리나라 여러분 etf 하신 분들, 이게 여러분 종합주가입니다. 종합주가 한번 보십시오. 겨우, 겨우 지금 버티고 있는 중 아니면 종합주가 여러분 요즘 보시죠. 여기 차트가 좀, 차트가 왜 이래죠? 종합주가 이거 뭐 이런 게, 예, 빨리 안 내려가고 이런 게 있네요. 종합주가 여러분. 우리나라 종합주가가 여러분 이제 겨우 여기서 시작하는 눈물만 지금 반등해가 있는데 지금 etf 하신 분들, 어, 이거 종합주가입니다. 지금 천구백사십팔까지 겨우 지금 천구백오십 넘어갔고 A에서 여러분 A가 아시죠? 요 B 부분이 여러분 일 번에서 금리 칠월 금리 인하를 한다고 뻥치갖고 이 번에서 막상 금리 기대치 이하의 영 점 이오 인하하니까 여러분 그때보다 박살나고 빠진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삼 번에서 금리 인하, 미국 금리 인하의 기대치 올라간 거 그냥 빠지는데 문제는 이제, 어, 지금 미국장이 이 퍼센트 빠지기 때문에 내일 우리나라 지금 천구백, 현재 천구백사십팔인데, 어, 종합주가가, 어, 이십 포인트 빠져버리면 천구백이십팔. 하, 사실은 옛날 같으면 여러분 이 퍼센트 같으면은 이게 사십 포인트 빠져야 되는데 내일은 깨끗하게 여러분 전혀, 어, 미국장 어제 내릴 거라 기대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깔끔하게 반영이 되거든요. 미국장 영향. 그래서 이 퍼센트만 사, 이거 천구백사십팔이면 심지어 천구백십 전후까지도 오겠네요. 십 전후. 천구백십 선까지, 예, 여러분. 그러니까 뭐 일 퍼센트 이상, 뭐 그 옛날보다는 많이는 반영 안 됩니다. 근데 지금 미국이 이 퍼센트니까 우리나라는 일 퍼센트 반영되면 이십 포인트 정도 빠지거든요. 그럼 뭐 천구백사십팔이니까 천구백이십팔, 이십팔이니까 한 천구백이십 정도 되겠다. 예. 내일 아침에 장 출발은 천구백이십 정도 출발하겠네요. 천구백이십. 이래 되면 여러분 또다시 어떻게 됩니까? 또 사-, 거의 전저점 가까이 돼버리죠. 천구백이십 정도에서 내일 등락 이렇게 할 확률이 상당히 큽니다. 뭐 거기서 더 크게 빠질 건 아니지만은, 어, 지금 미국장이 오늘뿐만 아니고 내일 모레까지 한번 보자는 거죠. 내일 모레 흐름을 봐야 되는 그래서 내일 장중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미국장이 앞으로 이, 삼 일 정도는, 삼, 사 일, 이, 삼 일 정도는 전체적으로 흐름이 조금 더 빠질 거니까 아마 우리나라 장도 내일 천구백이십에서 출발해서 왔다 갔다 하다가 그래도 또 살짝 천구백에서 천구백에서 천구백이십 사이에서도 뭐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도 오지 않겠느냐. 급히 서둘 필요는 없다. 근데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더 많이 빠질 때는 사실 없습니다. 왜? 우리나라는 미국보다 먼저 코비 터졌거든. 미국은 최근에 좀 빠졌지 우리나라는 지금 주가가 너무 빠졌습니다. 종합주가가 지금 여러분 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여기서 그래서 더 크게 빠질 건 없지만 올라가지는 못한다. 우리나라 지금 코인하고 비슷합니다. 빠지긴 다 빠진데 또 올라가지는 못합니다. 지금 코스닥 보실까요? 어, 코스닥 하신 분들이 지금 뭐, 지금 보시면은 차트가 저거 코스닥 지금 지수가 예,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바이오주 때문에 여러분 정말 급락을 많이 했거든요. 코스닥 바이오주는 정말 급락을 많이 해가지고 빠졌지만 여기서 바닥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최근에. 근데 지금 내려와죠. 이래 돼버리면은 물론 코스닥은 여러분 우리나라 지금 정부에서 이번에 어, 일본 때문에 지금 부양책, 저 반도체하고 이런 바이오주 부, 어, 부양책이 많이 나왔죠. 그래서 좀 버틸 수 있지만은 그래도 근본적으로 코스닥도 마찬가지지만은 제가 봤을 때 어, 여기서 저점에서 반등 많이 나왔지만 요 정도 곧 요 흐름은 넘지 못하고 이 봉, 이 봉 있죠. 예. 일 번 봉 정도에서 박스권 안 돌겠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렇게. 그래서 코스닥 이 안에서 안 돌겠나. 그래서 어, 코스닥 etf 같은 거 하시는 분들도 혹시 계신다면은 여기 밑에서 충분히 잡을 수 있으니까 급하게 잡을 필요는 없다. 중기적으로는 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일 차 잡아놓고 기다리는 거죠. 그렇다고 코스닥이나 국내 etf가 이렇게 옆으로 치고 올라오는 건 아직 멀었다. 우리 비트코인처럼 여러분 내려왔고 더 내려가지는 않지만 어떻게 된다? 더 내려가지는 않겠지만 이렇게 계속 옆으로 이렇게 갈 확률이 크지 치고 올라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점에서 또 비슷합니다. 에이. 어, 팔월 십오일 날 오후 세 시에 코인 바닥 찍고 올라온 것처럼 올라오는 오지만은 다시 옆으로 이렇게 갈 확률이 상당히 큽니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 자, 어, 전체적으로 여러분 시황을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러면 다른 거 없죠? 예, 전체 코인 그렇고, 어, 지금 etf나 주식하신 분도 대응도 그렇게 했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항상 여러분 공부, 예, 홍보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공부를 하실 분 항상 여러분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어, 아까 제가, 어, 금리 하신 분은 상승미소님 방송 오늘 그 잘 되었습니다. 보시고, 어, 예, 그런 분 방송 보시고, 예. 음, 그 다음에, 예, 어, 공부는 여러분 스스로 하셔야 되고, 판단은 무조건 여러분 이 바닥, 주식 바닥이나 뭐 코인 바닥 믿으려면 아무도 없습니다. 최종 판단은 자기가 하셔야 되고, 제가 최근에 말했죠. 짐 로저스 최근에 책 반드시 한번 읽어보시라 상당히 중요하고, 이렇게 공부를 하실 때는 스스로 해야 되니까 여러분 단톡 와이케이에스 일이삼사 카톡으로 여러분 하시면은, 어, 기본적으로 이 병서 원리, 병서 관계, 이 파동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문의하시면 여러분, 예, 하시면 요 그 과정 요만 여러분 잘 보시도 음, 될 겁니다. 그래서 공부를 좀 하여튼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은 파동으로 스스로. 그러니까 뉴스를 참고하되, 기본적 분석을 참고하되, 그러나 기본적 분석은 시, 시간이 여러분 좀, 시간이 좀 오차가 있습니다. 오차가 있고, 그 다음에 코인 같은 경우는 뉴스는 여러분 거의 칠십 퍼센트는 뻥입니다. 실제로 현실적인 삼십 퍼센트 정도 잘 찾아내셔야 되고, 그 다음은 나머지 여러분 파동으로 분석해 좋다. 감사합니다. 안심했습니다.